아이슈.
아, 아, wir möchten noch einmal bis um Entschuldigung.
맛있겠다. 우와, 이쁘다.
안 나와.
약간 아인슈페너. 저녁을 먹으러 로스터리아. 이건 체인점인데 왜 테라스에 사람을 안 앉지? 아, 물이 많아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줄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는 전통 식당도 아닌데. 이야.
배터리가 오십오 퍼센트니까 아, 지금 해놔야겠다.
짜네요, 언니.
예, 잠시만요.
짠! 많다. 저희는 두 명이서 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이건 뇨끼. 잘 먹겠습니다. 도 돼.
언니 보라고요?
비주얼 좀 어둡긴 한데 그래도 아, 예쁘다. 오늘 이제 마지막 야경. <laughs> 와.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만 그 운치가 있네요.
Äh, Waffel und einmal Croissant und ein Eis Eis oder Eis Ja. Und ein Ja, ein, ein Waffel. Ja, ein Waffel.
우리의 아침밥. 언니가 breakfast 카페까지 찾았지만 결국엔 밑에 스타벅스로 왔다. 귀찮아서. 미안해요 언니. 못
아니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맛있게 먹어요.
오케이.
비가 오는 스타벅스. 기차는 한 시간 뒤에 있습니다. 이게 쇼핑센터 안에 있는 스타벅스예요. 집에 가는 기차. 플랫폼 사 번 A 혹은 B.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잘츠역.
Das ist schon Plan studiert. Und denkt haben wir, und weil sie äh, im größten Teil haben sie ähm, Schule, Schüler was. Also aus der A H S in Salzburg, A H S in Tirol, Deggendorf,
지금 기차 탔는데 제가 카가
ähm, und
좌석 예약을 일부러 돈 주고 했는데
das ist halt schon lästig.
좌석이 안 보여요.
Weil so man schon das alles organisiert
지금 여기 보면 이십사 번 카에 구십오 번 좌석인데 구십오 번 자리는 찾았는데 이십사 카가 존재하지 않아서 일단 아무데나 앉은 거고 구십오 번만 맞췄는데 이건 아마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이따가 검표원이 오면 물어보겠습니다.
und da ja, das wäre auch aber das ist halt so
하, 짜증나. 돈 주고 샀는데. 그럼 비엔나까지.
halt, da muss man das halt
여기에 클림트도 있고 에곤 쉴레도 있고. 프라하 두 번 에이비 맞습니다. 참 예쁘다.